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12장입니다. 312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과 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네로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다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스가랴서 1장 7절부터 마지막 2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스가랴서 1장 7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교독합니다.
7절입니다. 다리오 왕 제2년 11째 달 곧 스밧월 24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스가랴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내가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니
화석류나무 사이에 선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네 집이 뿔 가운데 그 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곡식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내가 눈을 들어본즉 그에게 뿔이 보이기로.
이에 내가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대장장이의 인형을 내게 보이시기로.
내가 말하되 그들이 무엇하러 왔나이까 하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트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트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이제 스가랴서 1장 7절부터 마지막 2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스가랴서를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보여주시는 오늘 본문에 나온 것 같은 그런 환상들이 8개의 환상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이제 2개의 환상에 대해서 언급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환상을 통해서 천사와 대화를 통해서 이 환상의 의미가 무엇인지도 또 설명을 해주고 계시죠. 결국 예루살렘의 회복, 그리고 유다 공동체의 신앙적 갱신, 그리고 성전 재건을 통해서 이루어 주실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의 역사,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 그런 환상이고 계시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제 그 두 가지 그 환상에 대해서 잠깐 살펴볼 텐데요. 이제 밤이에요. 밤에 한 사람, 붉은 말을 탄 한 사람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서 있고, 그리고 그 뒤에는 세 사람이 세 개가 말이 서 있는데 붉은 말, 자줏빛 말, 백마가 이렇게 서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이제 이것이 무슨, 그냥 붉은 말 탄 사람, 그러니까 붉은 말, 자줏빛, 흰 말, 이 세 가지 그 부분, 색깔이 세 가지가 나오잖아요. 색깔이 주는 상징이 있는 것이죠. 붉은 색은 전쟁과 심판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자줏빛은 권세, 통치, 이것을 상징하는 빛이고요. 그리고 흰색은 승리, 구원, 이 부분을 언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 부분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다가오신, 우리들에게 다가오신 하나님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통치의 질서, 전쟁이라든가 아니면은 권세라든가 승리까지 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다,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 있다 하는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화석류 나무가 상징하는 이 부분은, 화석류 나무가 자라는 곳은 아주 낮은 골짜기에서 자라는 나무가 화석류 나무예요. 그러니까는 화석류 나무에 서 있다는 것은 그 모든 권세를 가진 하나님께서 화석류 나무 가장 낮은 자리로 내려오신, 누구에게 지금 함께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은 완전히 무너진 현실이잖아요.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그런 현실이잖아요. 그곳에 하나님께서 모든 권세를 가지신 모든 통치 권력을 가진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임하심을 이 계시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왜 임하셨는가, 왜 임하셨는가 하는 부분들을 보여주는 부분들이 이제 16절에 언급이 되어져 있는데요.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들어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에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여호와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불쌍히 여겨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그죠? 하나님께서 돌아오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돌아오신 거예요. 어떻게 하셔서? 불쌍히 여기셔서 정말 그 낮은 곳에서 완전히 무너진 상태에서 이 그 고통당하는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돌아오시는 하나님, 그 부분을 바로 이 첫 번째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돌아오셔서 무엇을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신앙의 갱신을, 무너진 신앙까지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그런 계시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게 되면은 그 천사들이 세상을 이제 두루 다녀 보고 와서 보고하기를 11절에 보니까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이렇게 그 보고를 해요. 근데 세상은 평안하고 조용한 것 같지만은 이제 제국들에 의해서 다 지배되어지고 제국의 힘에 의해서 이제 그 질서가, 세상 질서가 재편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겉으로 볼 때는 평안한 것 같지만은 그 평안은 참된 평안이 아니죠. 조용한 것 같지만 평안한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전히 고난 가운데 있고 무너진 상태 그대로 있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찾아오신 것이죠. 그들에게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다. 그러니까 새롭게 하나님의 집을 건축한다는 그런 의미 가운데서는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게 해주신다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은 이 무너져 내린 그 마음, 신앙, 믿음, 영성 이 부분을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의 고통을 들으신 것이죠. 그리고 그들에게 주신 언약이 있었죠. 그 언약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그 이 환상은 뭐냐면은 네 개의 뿔이 보여요. 18절에 보면요. 내가 눈을 들어 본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이렇게 네 개의 뿔이 있어요. 근데 그 뿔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흐트린 뿔이다. 그러니까는 이 뿔은 이 권세, 힘, 이거를 의미하는데 어떤 권세, 누구의 힘, 누구의 권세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예루살렘을 파괴시킨 바로 그 제국들을 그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 고만한 세력들, 제국의 권력, 이 부분들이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을 흐트러뜨렸다. 흐트린 뿔이다. 그죠? 그러니까 완전히 무너뜨린 그런 그 뿔이다. 그런데 또 그런 뿔들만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뭐가 있냐면 20절에 그때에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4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대장장이가 이제 보여요. 근데 대장장이를 보여줘서 뭐를 하냐면은 바로 그 뿔들을 깨트려 버리는 거예요. 그 환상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이 뿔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너뜨린 이 제국의 뿔들을 하나님께서 대장장이들을 보내주셔서 다 깨트려 버리신다 하는 환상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상태로 그대로 내버려 두시지 않겠다는 것이죠. 바로 너희들이 범죄해서 하나님의 채찍으로 제국들을 사용했지만은 그 제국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너뜨린 자이고 괴롭힌 자이고 고통스럽게 한 자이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 하는 그 내용의 말씀이 오늘 두 번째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결국 악한 뿔들은 아무리 힘이 있는 것 같지만은 그 힘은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되어지게 되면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에 지금 당장은 악한 세력들이 그리고 힘 있는 세력들이 바로 의로운 자들 아니면 자기의 그 전행을 정의를 무너뜨린 그런 모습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느냐. 하나님의 때가 되어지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바로 그 악한 뿔들을 바로 다 심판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지만이 우리는 지금 당장 깊은 어둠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깊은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바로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그 희망과 그 소망은 세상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누구로부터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찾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 부분을 바로 이 두 개의 계시를 통해서 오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어떤 상황이 지금 한밤중이에요. 이 한밤중에 그러니까 새로운 빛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비춰주시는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두 가지의 그 계시의 내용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예루살렘에 돌아왔다. 그리고 내 집을 다시 건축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미 말씀을 드린데도 이것은 눈에 보이는 옛 성전을 다시금 재건하는 이런 의미도 있지만은 무너진 신앙, 잃어버린 열정, 상처받은 마음, 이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히 임하여 주셔서 그 모든 부분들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언약의 말씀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오늘날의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도 바로 이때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많은 부분들이 무너져 내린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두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누구를 보면 빛이 보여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면 빛이 보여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들에게 있고 하나님께서는 그 어둠 그 상태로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고 오늘 계시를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을 가지고 이 말씀 붙잡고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어둠이 있다면은, 우리 삶의 자리 가운데 깊은 어둠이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빛이 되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무너진 신앙의 모습이 있다면은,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무너진 요소들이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와 주셔서 예루살렘 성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것처럼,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교회도, 우리의 나라도 다시금 일으켜 주시옵소서. 이것이 또 우리 모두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기도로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깊은 어둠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마음도 무너지고 신앙도 무너지고 열정도 무너지고 상처받은 마음 가운데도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방치해 주시지 아니하시고 돌아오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돌아오셔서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시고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고 깊은 밤이지만은 새벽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하나님의 마음을 저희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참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희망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 가운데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주실 것을 분명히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그 엎드림의 발걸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